깝스매스. 문자 2개 이상 사용하는 거. 여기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죠. 사실 이걸 이렇게 말을 정하는 것도 좀 유치하기는 하지만 사실 푸는 입장에서는 이런 표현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방향을 정해주는 데 도움이 되고 실제로 어떤 문제들은 이걸 잘 쓰면 되게 영리하고 쉽게 풀 수도 있어요. 근데 뭐 그런 고급 스킬까지는 아직은 좀 어렵지만 일단 기본적인 예제들을 보면서 볼 건데 이거 어제 물어본 친구들 꽤 있거든요. 지금 어떤 문제냐면 거기 23번에 보시면 원이 하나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 원의 중심이 y축 위에 있고요. 얘가 원점을 지나는데 y는 x제곱이라고 하는 함수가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점 P가 있고 여기가 Q고 뭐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요. 자, 일단 포인트를 좀 말씀을 드리면 P라는 점이 이 곡선 위를 움직여요. 그리고 그 P란 <laughs> 아, 괜찮습니다. 아, 뭐 생리현상인데 어떻게 해요, 그죠? <laughs> 자, 이제 다 됐어요? P라는 점과 원점을 지나는 원이 있고 그 원의 중심이 이렇게 결정이 된단 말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서 P점이 점점점 움직입니다. 여기에 있던 P점이 원점에 점점점 가까이 가요. 그러니까 저기에 있던 P점을 내가 만약에 이쪽으로 이렇게 옮겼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은 이 점을 지나면서 이 원점을 지나는 원은 상당히 좀 조그매질 거예요. 아까보단, 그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또 중심이 살짝 움직이겠죠, 이렇게. 아까보단 더. 그런데 여기에 있는 P점을 더 작게 만들어요. 여기 원점에 더 가까이 만들어. 그러면 이 점을 지나고 얘를 지나는 원은 조금 더 작아질 거고 그 중심 또한 약간 위치가 바뀔 겁니다. 이해됐죠? 그런데 지금 이런 P점이 점점점 작아지는데 누굴 향해? 원점을 향해 가요. 그럼 과연 여기 보이는 중심의 좌표는 어떻게 가냐? 이게 문제인 거야. 그럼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해봐. P점이 싹 가면 여기 보이는 중심이 싹 움직이면서 어떤 숫자를 향해 가잖아요. 그 숫자 보이세요? 얼마예요? 4분의 1. 맞지? 그래서 답이 4분의 1이에요. 라고 하면 지금 그 표정이잖아요. 뭐야 얘, 뭐 사이코야 뭐 이럴 수 있잖아, 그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직관적으로 그림으로는 알 수는 없지만 이걸 식의 계산을 통해서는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식을 세우는 데 있어서 지금 문제에서 이렇게 주거든요. 점 P를 원점으로 가. 그러면은 점 Q에 Y좌표가 어디로 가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거든요. 그럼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얘기할 것은 점 P라는 점의 좌표를 세팅하는 거고 우리가 어제 점은 좌표를 준다 그랬으니까 이 점의 좌표를 A, A제곱이라고 놨다고 보시죠. 근데 문제는 이 A, A제곱과 이 원의 중심과의 관계를 세우는 데 있어서 얘를 A로 표현하기가 굉장히 빡세다는 거예요.
그쵸? 다 봐봐. 우리는 P가 움직이는데, 그러니까 A 값이 바뀌는데 여기는 누구를? 이 Q라는 점의 좌표를 확인을 해야 되고, 그런데 그 점의 좌표가 A로 어떻게 표현이 되지? 이게 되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한 문자로 다 사용하기 힘들 때가 생각보다 되게 많고, 그런 상황에서는 문자를 두 개 이상 사용해서 식을 잡는 게 훨씬 편한 경우가 많다. 이런 걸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두 점이 주인공인데 얘는 a, a제곱이라고 줬지만 얘는 a라고 못 쓰겠어서 그냥 뭐라고 줬다? 0, b라고 그냥 다른 문자를 써서 두 개를 쓰겠다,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식으로 옮겨보면 이래요. P라는 점이 원점으로 간다는 것은 결국엔 이 A라는 좌표가 0을 향해 간다는 거니까 limit A가 0으로 갈 때 이렇게 식을 옮길 수 있고요. 결국에 Q점이 어떻게 가냐라는 것은 B라는 좌표가 어떻게 되냐라는 이런 극한값의 문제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자를 두 개 쓰면. 근데 포인트는 내가 누구에 관한 식을, A에 관한 극한값을 구하려고 하는 거니까 나의 목표는 여기 보이는 이 B라는 식을 어떻게 A로 표현할 것인가, 이런 생각을 좀 해주는 게 포인트가 되죠. 그러니까 B라는 문자와 A라는 문자의 관계식을 세우는 게 포인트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그 장치로 누굴 줬냐면 원이라는 도구를 줬거든요. 그리고 원은 기본적으로 중심에서부터 원 위의 점까지의 거리가 같다는 특징이 있어요. 이게 둘 다 반지름이죠. 그래서 여기서 원의 특징을 잘 보시면 P라는 점도 원 위에 있고 원점도 원 위에 있다. 그리고 거기에 중심의 좌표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걸 보면 아, 사실은 이 세 점의 관계를 우리가 세울 수가 있고 결국에는 이 거리와 이 거리가 같다가 B와 A를 연결하는 식이 될 거예요. 그럼 여기 보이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B 이렇게 잡아주면 되고요. 이렇게 두 점 사이의 거리는 X끼리 빼서 제곱한 거, 그리고 Y끼리 빼서 제곱한 거. 그러니까 A제곱 빼기 B의 제곱. 그래서 거기다가 누구 씌우면? 루트를 씌우면 요 거리랑 요 거리가 같다라는 식이 되고요. 잘 보시면 식들이 누구와 누구로 이루어져 있어? A와 B로 이루어져 있다. 그러니까 이게 관계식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러면 이제 이걸 정리하려면 양변을 제곱하시면 되고요. 그럼 얘는 제곱하면 여기는 a제곱에 너는 a 4제곱 마이너스 2개 곱하고 그리고 b제곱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될 거고, 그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b제곱이 지워지거든요. 그러면 여기 보이는 이 식에서는 b라는 식이 요거 하나 남고요. 나 뭐 좀 잘못 쓴 것 같아요. 그죠? 아닌가? 아, 잘 썼네요. 네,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 이걸 b에 관해서 정리를 하면 얘를 좌변으로 넘겨서 2a제곱 b 그리고 여기가 a제곱 플러스 a 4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결과적으로는 여기 보이는 2a제곱으로 나누면 b라는 식은 2분의 1 더하기 2분의 a제곱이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너무 빨리 했나요? 2a제곱으로 나누면 얘는 2분의 1, 여기는 2분의 1의 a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즉 여기 보이는 이 b 대신에 나는 뭐라고 쓸 수가 있다? A가 0으로 갈 때 2분의 1 더하기 2분의 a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럼 a가 0으로 가니까 답은 2분의 1로 갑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지.
아까 내가 4분의 1이라고 그랬니? 어제 문제가 4분의 1이었고, 그죠? 여기 아마 2분의 1인가 뭐 이렇게 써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 좌표는 누굴 향해 간다? A가 0으로 가면 중심은 2분의 1을 향해 간다. 이러면서 마무리가 되는 문제야. 됐어? 자, 그럼 이 문제에서 가르치고 싶은 포인트가 뭐야? 문자 몇 개? 두 개 사용 가능하다. 알겠지? 그런 느낌의 예제를 하나 더 보여드릴 거니까 그거 가지고서 여러분들은 한번 연습을 해보라는 거예요. 자, 24번도 되게 중요한 예제예요. 아! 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이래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렇게 생긴 위로 볼록인 이차함수가 있어요. 걔는 이렇게 A에 관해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이 A 값이 변하면 이 꼭지점이 위로 올라가면서 좀 더 급격해져요. 뭐 이런 식으로. 더 올라가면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런 곡선이 A 값이 바뀌면 그 안에 만들 수 있는 사각형의 모양도 좀 달라질 텐데, 여기서는 뭐라 그랬냐면 그런 A에 대해서 안에 정사각형을 하나 만든다 이렇게 줬어요. 그리고 그 정사각형의 넓이를 SA라고 했을 때 A 값이 한없이 커지면 과연 이 친구는 어디를 향해 가느나요? 뭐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걸 뭐 직관적으로 그림으로 이해하기는 좀 힘드니까 우리는 식을 의존을 해서 세울 건데, 그렇다고 한다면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건 저 넓이를 어떻게 세울 거냐, 이게 문제죠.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최대 최소에서도 그런 걸 많이 했는데, 이런 곡선 위의 점으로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땐 이 점의 좌표를 이용하시는 게 좋죠. 왜냐하면 좌표는 X축과 Y축의 평행한 길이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각형을 표현하기 정말 좋은 도구예요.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를 쓰려고 하는데 문제는 이 A하고 연계를 해서 넓이식을 세워야 되는데 그 점의 좌표하고 A하고 어떻게 연계를 해? 이게 문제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A로 세운다가 아니라 뭐다? 일단 그냥 다른 문자로 하나 세운다. 이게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문자를 두 개 쓸 수도 있다. 마음을 좀 열자 이런 얘기고, A와 상관없이 일단 이 점의 좌표를 T라고 잡을 거고, 나는 Y좌표는 마이너스 AT제곱 플러스 A다 라고 해서 이 점을 그냥 새로운 문자로 시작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근데 이렇게 세보면 뭐가 좋냐면, 아까 얘기했지만 넓이를 표현하는데 여기가 지금 T이기 때문에 여기 길이는 2T가 되고요. 그리고 문제에서는 정사각형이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도 자연스럽게 2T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T에 관한 식으로는 깔끔하게 4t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어렵지 않죠? 그냥 4t제곱의 극한값을 구하자가 되는 거고, 그런데 문제는 이 식을 완성해서 써보게 되면 어떤 느낌이냐면 limit a가 무한대로 갈 때 4t제곱을 계산합시다 라는 문제가 되는 거죠. 됐을까? 자, 그럼 다시 한번 나의 과제가 이제 눈에 보여야 됩니다. 나는 누구를 0으로 무한대로 보내? A를 무한대로 보내고 있는데 나는 누구의 극한값을 구해야 돼? 4t제곱의 극한값을 구해야 돼. 자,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 보이는 t를 누구로? A로 표현해야 된다. 이런 과제가 나한테 생긴 거야. 됐지? 그러면 결국에는 t와 a를 연결할 수 있는 뭔가 조건이 있을 텐데 문제에서는 그걸 뭐라고 했다? 정사각형이라고 한 거예요. 정사각형. 그러니까 정사각형은 우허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은 거거든요. 근데 그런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 점의 y좌표와 이 점의 y좌표가 같다 하니까 요걸 식으로 세워보면 2t라는 값이 결국에는 마이너스 at제곱 플러스 a와 같다. 이런 식으로 at를 연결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좀 신박하거든? 야, 이거 어떡하지? at를 어떻게 연결하지? 하고 얘를 딱 정리를 해보시면 얘가 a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a는 0이다 라는 식이 되거든요. 자, 이거를 어떻게 t에 관한 식으로 정리할 수 있을까? 이게 이제 여기서의 아이디어의 포인트거든요. 어떻게? 자, 이제 어떻게 하죠? t를 a로 어떻게 표현하지? 일단 관계식은 뭐 전혀 뭐 더 뭐 할 조건도 없어요. 그죠? 어쨌든 정사각형으로 두 개의 식을 같다라고 놓고 이런 식을 이용해서 어쨌든 나는 t를 a로 표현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할까? 이게 문제야. 이 불안한 눈빛에 날리면 안 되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며칠 전에 이거 똑같은 걸로 수업을 했거든요. 어떤 반에서. 어떤 반일까? <laughs> 어떤 반일까? 어떤 반에서 했을까요? 제가 이 교실에서 했던 것 같긴 해요. 그죠? 그거 알아요? 여러분들 교실도 다 있어요. 어떤 반일까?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하죠? 자, 그럼 여러분들 이거 한번 생각해 볼래? 식이 예를 들어 이렇게 생겼다고 봐봐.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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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T 제곱 플러스 3T는 마이너스 3A야. 이때 T를 A에 관해서 정리한대. 그럼 어떻게 해요? T로 묶어, 그지? 그래서 A제곱 플러스 3 이렇게 두고 여기는 마이너스 3A고 그래서 T는 뭐다? A제곱 플러스 3분의 마이너스 3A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T를 A로 정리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됐지? 그럼 얘는 어떻게 그걸 T는 A로 표현할까?
근의 공식이 된다는 거야. 이게 아이디어가 간단한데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떠올리기가 좀 어렵거든요. 다시 봐봐. 이게 사실은 어떤 거냐면 t를 기준으로 내가 t는 2라고 이렇게 식을 좀 세워본다고 하면 얘는 t를 기준으로 보면 이건 2차 방정식 꼴인 거예요. 맞죠? 그런데 얘가 t는 2라고 하면 그 2차 방정식에서는 근의 역할을 하거든요. 이런 거 꽤 쓰이니까 잘 기억을 해놔야 돼. 그러면 여기서 근의 공식을 세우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a고 1차항의 계수는 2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a면 요거 짝수 공식 쓸 수 있잖아요. 얘를 반으로 나누시고 a분의 마이너스 1 쓰시고 플러스 마이너스 쓰시고 루트 b'의 제곱 빼기 ac 하시면 여기다 1 플러스 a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야. 아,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돼요? 그래서 근의 공식을 쓴 겁니다. t에 관한 근의 공식을. 그러면 t는 뭐다? a에 관한 식으로 바뀐다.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여기서 난이도 있는 것도 하나. 자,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더 던질게요. 띠린. 그렇다면 과연 t는 마이너스 1 플러스 얘일까요? 아니면 부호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a 제곱일까요? 플러스요, 마이너스요? 플러스죠. 왠지 이해돼요? 왜요? T가 나는 지금 어쨌든 1사분면에 잡았잖아요. 그죠? 그럼 t가 뭐여야 돼? 양수여야 된다. 그죠? 양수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부호는 뭐로 본다? 양수로 본다. 음수로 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얘는 t를 뭐라고 봐요? 여기까지로 봐요. 이렇게 된다는 거지. 이해됐을까? 자, 그럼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봐요. A가 무한대로 가면 4t제곱이 어디로 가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물론 여기다 또 넣어가지고 제곱해서 4를 곱해서 계산해도 되지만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A가 무한대로 가면 과연 t는 어디로 갈까? 이걸 구하면 그 구한 극한값이 존재했을 때 극한값의 기본 성질에 의해서 나는 이게 4알파 제곱으로 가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굳이 이것도 어렵게 여기다 넣어서 제곱해서 4배 할 필요 없이 그냥 나는 누구를? 이 친구의 극한값을 계산해도 괜찮다. 이게 이제 마지막 테마거든. 자, 그럼 계산해 볼게요. limit a가 무한대로 갈 때 t 자리에다가 여기는 a를 쓰시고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1 플러스 a제곱을 썼다. 이렇게 한번 봐보죠. 자, 그럼 이거 이제 어떻게 해요? 극한값 구할 때? 루트 나왔으니까? 유리화해요. 맞아요? 고개를 끄덕이면 안 돼. 우리 문제 그게 얼마나 많이 있었는데, 그지? 미쳐버리겠. 내가 질문 어제 엄청 받았거든요. 여러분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유리화 안 해도 되잖아요. 그냥 최고차항 계수로 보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사실 굳이 유리화를 하지 않고 뭐 가지고? A로 나눠서 여기는 1, 여기는 마이너스 a분의 1, 그리고 너는 a로 나누면 a제곱분의 1 플러스 1 이렇게 가도 괜찮죠?
그죠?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인 1분의 루트 1이다 해서 너는 1로 갑니다. 이렇게 가도 괜찮다고. 우리가 보통 유리화를 하는 거 이것도 좀 정리 한번 해봐요. 여러분들이 루트꼴에서 유리화를 할 때는 딱 요때예요. 0분의 0꼴. 인데 루트 때문에 약분이 안 될 때. 또 하나는 무한대 빼기 무한대꼴에서는 유리화를 해요. 그죠? 근데 우리 여기에서 유리화 안 해도 되는 애가 누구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유리화 안 해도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지. limit a가 무한대로 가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적었어. 루트 a 플러스 1, 뭐 2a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2a 제곱 1a 제곱 플러스 1, 여기다가 루트 a 제곱 플러스 3 플러스 루트 a 제곱 플러스 a. 자, 이거의 극한값을 구해라 라고 했는데 지금 상황 딱 한번 생각을 해봐요. a가 어디로 가고 있어? 무한대로 가고 있어. 그럼 얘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요. 얘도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요. 차수 지금 다 어디야? 1이죠? 그러면은 1차면은 얘네들의 누구로? 계수비로 정리해도 되잖아요. 그죠? 얘 같은 경우는 누구? 루트 2로, 얘는 1로, 얘는 1로, 얘는 1로. 그러니까 얘는 루트 2 빼기 1분의 2로 갑니다. 이렇게 해도 끝나는 거야. 유리화 안 해도 된다는 거야. 어떤 경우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어떤 경우? 요런 경우라든지 0분의 0꼴은 유리화해서 약분을 해야 되니까 요런 경우는 유리화를 하는 거야. 그런 입장에서 얘를 다시 보시면 요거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죠. 그러니까 유리화를 안 해도 되고 그냥 약분해서 계산하면 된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야. 네? 자, 결론 어떻게 된다? A가 어디로 가면? 어디 갔어? 무한대로 가면 t는 어디로 가요? 1로 갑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보이는 A가 무한대로 가면 t가 어디로 가요? 1로 가요. 그래서 최종적인 극한값은 누굴 향해 간다? 4를 향해 간다. 이렇게 마무리가 돼. 할 수 있겠죠? 자.